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십육일 기준 십삼 점 십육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대규모 패치라 생각이 될 정도로 변경사항이 많은데요. 패치 핵심과 그에 따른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패치 세 줄 요약입니다. 칼리스타, 벨코즈가 빌드업으로 더욱 쓸만해졌고 아펠, 쉔, 야스오, 티모는 더욱 자주 보일 듯하네요. 녹서스 빌드업은 여전히 좋지만 스웨인이 일성은 너프를 많이 먹어서 케이틀린 전설, 별들의 탄생이 더욱 티어가 올라갈 듯합니다. 이제 무지성 자운과 아리 벨베스는 사라질 듯하네요. 우선 칼날부리에서 아이템을 하나만 제공하면서 아이템 처리가 쉬워졌습니다. 이는 게임 템포가 빨라질 수 있어 사 라운드 피관리가 더욱 중요해졌네요. 아홉 기둥의 방에서 제공되는 골드의 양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보들요들 지역 차원문이 녹서스 지역으로 이동했으며 검수사 결투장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효과는 그대로고요. 둘 다 그렇게 중요한 변경사항은 아니네요. 이번 패치의 핵심입니다. 저번 패치부터 라이엇은 데마시아를 잘 활용하게끔 계속 유도하고 있었습니다. 데마시아 정예 인원수가 삼, 오, 칠, 구 시너지일 때 정예 인원수가 일, 이, 삼, 오 명에서 일, 이, 사, 육 명으로 칠 시너지부터 한 명이 증가했습니다. 대신 칠 시너지부터 방마저가 십, 구 시너지는 이십오가 감소하였습니다. 갈리오의 피해 감소량과 소나, 가렌 개수도 오 퍼센트씩 증가해 정말 데마시아가 쓸만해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변경사항입니다. 나오기만 순방 확정이었죠. 자운입니다. 전 패치로 인해 자운은 이 구간에서 더 강해졌고 사 구간에서 더 약해졌으며 육 구간에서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 적응형 이식물 및 매골격 버프로 인해 사 자운이 활약할 수 있게 바뀌었고 이 자운 및 육 자운의 위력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중요한 변경사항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슈리마 버프입니다. 슈리마 초월 효과가 추가 체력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되었고 칠 슈리마 초월 추가 효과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버프되었습니다. 삼 퍼센트 버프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초월이 한 번만 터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체감이 되는 버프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아지르가 티어대까지 올라올 만하겠네요. 일 코스트 유닛 요약입니다. 사미라는 공격력 계수가 버프됐지만 방어력 감소 능력이 너프됐습니다. 더 이상 방어력이 영 아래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케일은 승천 기본 피해량이 증가하고 파동 피해량이 감소하였습니다. 이 코스트 유닛 요약입니다. 모렐로 라위 셔틀이었던 애쉬는 이제 다시 딜러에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마나를 십 정도 조정을 받고 공격력 계수 십을 얻었습니다. 클레드가 내렸을 때 공속이 조금 더 빨라집니다. 스웨인입니다. 궁의 체력 증가량이 일성일 때 체감될 정도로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이성은 비슷하지만 삼성일 땐 오히려 많이 증가하면서 영웅 증강인 악의 불길을 밀어주는 모습입니다.
티모랑 탈리아는 유의미한 데미지 buff를 받았습니다. 연쇄마법사 시너지는 전체적으로 nerf를 받았지만 그래도 딜 개수가 buff를 받았기 때문에 티모 deck도 유행할 듯하네요. 삼 코스트 유닛 요약입니다. 칼리스타 창 피해량이 소량 증가하였습니다. 일성일 때 이, 이성일 때 삼 증가하였는데 창을 오십 개만 꽂아도 일성일 때 백, 이성일 때 백오십 데미지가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체감이 될 듯하네요. 아크샨처럼 빌드업에 좋은 유닛이 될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벨코즈와 소나도 조금씩 buff를 받았고 연쇄마법사 유닛 네 명 전부를 바-, buff를 받으면서 시너지는 조금 nerf를 받았는데 전체적으로 따지면 buff겠네요. 벨코즈 에이아이가 조금 조정이 되었는데 in-game으로 확인해, 확인해봐야 알듯하네요. 사 코스트 유닛 요약입니다. 아펠리오스가 큰 buff를 받았습니다. 궁 속도 buff와 투척무기 공격력 개수를 buff 받았습니다. 예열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던 아펠리오스는 체감될 정도로 강해져서 자주 보일 듯하네요. 쉔 보호막도 소량 증가하였고 크기가 약간 더 커졌습니다. 원래도 좋은 기물이었는데 더 인기가 많아지겠네요. 그리고 그 녀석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스오가 buff를 받았네요. 체력 buff를 받았고 궁 개수 buff도 받았습니다. 아이오니아 도전자가 다시 많이 보일 듯하네요. 우르곳은 저번 패치부터 이 단 nerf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쓸 사람은 여전히 쓸 듯하고요. 제리도 nerf를 받았네요. 제리는 궁 지속시간 일 초가 nerf되었고 개수가 오 퍼센트 nerf되었습니다. 위력으로 따지면 십 퍼센트 정도 nerf되었네요. 오 코스트 유닛 요약입니다. 아트록스는 엄청난 buff를 받았어요. 궁 지속시간이 이 초 증가했으며 부활 시 피해 면역 상태가 됩니다. 아리는 피해량이 일성일 때 십, 이성일 때 십오 nerf를 받으며 이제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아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쓸만할지는 in-game 들어가봐야 알듯하네요. 벨베스는 딜 메커니즘이 조금 변경되었는데 계산해보면 데미지는 nerf가 확실합니다. 라이즈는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운과 아이오니아는 nerf고 타곤과 필트오버 그리고 밴들시티는 buff입니다. 사이온은 죽음 부활 시 초당 체력 감소가 증가하였습니다. nerf입니다. 증강체 요약입니다. 가장 체감이 큰 변경사항은 휴대용 대장간이 제공 선택지가 이 스테이지에서는 두 개, 삼 스테이지에서는 세 개, 사 스테이지에서는 네 개로 변경되었습니다. 연패 운영 후 삼 스테이지에 선택하는 선택지도 생기겠네요. 결투하는 사수, 단골 고객, 완벽한 반복, 투자 수익률, 초월, 우두머리, 건강 또 건강은 buff를 받았고 균열이동, 배워야 산다, 슈리마 유산은 nerf를 받았네요. 최후의 보루는 이십 골드 정도 nerf를 받았기 때문에 pick률이 많이 내려갈 듯 하네요. 아이템 요약입니다. 빛비늘 아이템은 드레이븐이 buff된 것 말고는 전체적으로 nerf를 받았습니다. 오른 아이템은 속임수 거울 방마저가 증가, 감소하고 mana가 증가하였습니다. 조냐 주문력이 십오 buff 받았습니다. 죽음의 저항 공속은 오 퍼센트 감소했지만 체감은 거의 안 될 듯하네요.